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또 말씀을 전할 때는 또 똑부러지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해야 되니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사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마이크 소리 잠깐만 줄여, 조금만 줄여주세요. 음. 자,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이 정말 주제가 되는 말씀이어서 말씀을 먼저 사모님이 그대로 읽어주려고 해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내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사월 달에 사모님이랑 어떤 주제로 말씀을 배웠냐면요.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배웠어요. 그런데 이제 오월 달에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배울 거냐 하면 삶의 원칙이 있는 하나님 나라라는 주제로 오늘 첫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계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 성경 속으로 고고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준비되어지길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먼저 이스라엘 백성에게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도록 하였어요. 그리고 모세를 시내산 꼭대기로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너만 올라와 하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특별한 계명 열 가지를 주셨어요. 그것을 우리가 지금 성경책 맨 앞에 적혀 있는 십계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그 십계명 중에 일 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너희에게 두지 말라라는 계명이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러한 명령을 하셨냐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분들 열 가지 재앙 기억나요? 애굽에 살 때 열 가지 재앙으로 하나님이 막 시련을 주셨잖아요. 그 열 가지 재앙을 주신 이유가요. 이 사람들이 해를 믿고 달을 믿고 별을 믿고 자연, 소, 개구리, 이 이러한 것들을 우상으로 섬기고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때 열 가지 재앙을 주셔서 온 분영을 내주셨는데 이 사람들은 지금도 그러한 신들을 믿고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만들어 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만드시고 돌보시는 유일하신 진짜 신은 누구일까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은 정확히 알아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신 분 하나님이셨고, 그들은 자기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어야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아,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다른 것들을 눈으로 보지 말고 믿지 말고 나만 봐. 나만 믿어. 내가 너희들을 만들고 너희들을 이 세상에 살게 한 유일한 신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학교 갈 때, 처음에 학교 들어갈 때 어땠어요? 엄마가 어 학교 잘 갔다 와 하고 그냥 뚜벅뚜벅 갔어요? 아니면 엄마가 엄마랑 같이 막 케마트도 가고 또 막 이런 데 막 저런 데 돌아다니면서 연필도 사고 가방도 사고 막 준비했을까요? 설마 이 중에서 어 갔다 와 하고 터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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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 간 친구들 있어요? 아마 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마 엄마를 통해서 준비시켜 주셨을 거예요. 왜 그랬을까? 학교 가서 너희들이 밥도 먹어야 되고 물도 마셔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니 연필도 필요하고 노트도 필요하지 하고 준비시켜 주셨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들여보내시기 전에 준비가 필요했어요. 그 첫 번째 계명이 오늘 사모님이 말한 나 외에 다른 신을 너희에게 두지 말라라는 첫 번째 명령이었습니다. 이것을 준비되지 않은 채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땅에 들어갔다면 그 땅에 있는 많은 많은 신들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구별되지 못한 모습으로 아마 살, 살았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자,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자 준비시켜 주셨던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치요? 그러면 지금 사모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한 이 십계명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도 주셨을까? 나에게도 주셨습니다. 태규에게도 주신 거예요. 너희들 나 외에 다른 거 사랑하면 안 돼. 너희들 텔레비전 좋아해? 너희들 게임도 좋아해? 너희들 운동도 좋아해? 아, 너희들 친구도 좋아해? 그런데 그런데 말이야, 나보다 더 사랑하면 안 돼. 그러면 그것도 우상이야 라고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는 겁니다. 물론 우리 예수마을교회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맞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우리 예수마을교회 주일학교 친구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쵸? 네, 맞아요. 장난치고 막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우리 다 맞아요. 그치요? 그러나 때때로 게임이 나를 유혹하고 친구가 나를 유혹하고 너무너무 재밌는 또 다른 것들이 나를 유혹하면 헉, 나는 저게 너무 재미있는데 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많다면 그것은 두 가지 마음을 내 안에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 가지 마음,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고 의지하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더 더 더 사랑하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지만 하고 더 사랑하는 무언가 있다면, 하나님, 제가 그것을 버리기로 결단합니다. 그런데 유혹이 있어서 너무 어려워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하고 다짐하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내가 재미있는 것을 선택할 것인가? 그렇지요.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은 하나님을 선택하지요. 와, 정말 멋집니다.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자녀답게 예쁘게 기도하고 사모님이 어떤 기도를 드리는지 잘 들을 수 있어요. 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구별되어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모두 모두 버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 기도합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함께 하심이 하나님만 사랑하기로 약속하는 우리 예수마을교회, 우리 주일학교, 우리 교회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